우린 멋진 나이야. 좀 어리긴 하지만 하고픈 일이 나가고픈 길 해야 할 일들까지 많으니까. 우린 확신 속에 숨은 불확실함, 우리란 꽃말을 지닌 라일락. 영원할 것만 같은 이 시간이다. 던질게 이 청춘의 끝까지 날 깊이 잠겼어도 떠오른 때, 쓰러졌어도 벅차오른 때, 많은 어제를 지나왔으니
아이들이 이제 딱 보고 아, 우리 할머니가 심은 나무다 이렇게 뿌듯하고 자랑스럽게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나무를 심어보겠습니다.
처음이 되어버릴 출발선에 무모했던 날에 널 데리러 언젠간 돌아갈 거란 믿어. 푸르른 공기가 나를 사무친다. 가득 하늘을 나를 수 있을 듯한 맘이다. 잔요동이 헤엄쳐오는 곳이 어딘지 몰라. 안 가는 건 아니야. 따사로운 온기가 살 구름을 향하는 비행이 망설여지기도 하겠지만 한 번뿐인 이 모험을 겁내진 않아. 오늘보다 오래된 날은 없으니 어서 날아오르자.
바람아 내게 봄을 데려와줘. 시간아 나의 품에 스며들어 점점 더 소리 없이 흘러이고 있는 초라한 맘은 흐르는 물의 연꽃처럼 전부 멀어져 갈 거야.
우리 손잡을까요? 지난 날은 다 잊어버리고 나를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 우리 동네에 가요. 편한 미소를 지어주세요. 노란 꽃잎처럼 내 맘에 사뿐히 내려앉도록 바람결에.
붉은 라인을 질주하는 스프린터, 거대한 익룡의 저 그림자처럼 뜨거운 지면을 소리 없이 스치는 텅 빈 시야와 I'm on your best time. 손댈 수 없는 저기 어딘가 오늘도 난 숨 쉬고 있지만.
짧지만 아주 소중하고 그리고 더 많은 밝은 미래가 있기를 또 바라고 되게 이 세상에 살면서 18일이란 시간이 되게 짧지만 그래도 평생 간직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추억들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2025년의 보물, 보물 상자에 담았습니다. 우리 단원들과 몽골과 모든 순간들과 이 AM님들까지 감사합니다.
인생의 터닝 포인트? 저의 마음을 좀 많이 돌아볼 수 있었고 행복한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이런 기회를 주셨던 경기특사단에 지원을 하게 되었고 감사했고 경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경기청년 특사단이란 나에게 행복이다. 나에겐 성장이다. 에르테슈!
오히려 제 초심을 찾게 해준 활동이었습니다. 봉사활동을 저도 한 경험이 있었는데 이제 그 기억이 좀 오래됐다 보니까 단원의 입장 그리고 단원이 활동할 때 그런 열정과 그런 마음들을 잊고 살았는데 이제 단원분들이 활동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그 초심을 다시 되찾아가는 시간이 되어 너무 감사하였습니다.
마음가짐을 새로 할 수 있었던 오아시스 같았습니다.
이제 올해 상반기가 벌써 지나갔고 이제 9월부터 하반기가 남아있는데요. 그 중간에 이렇게 경기청년 기후특사단이나 봉사단에 와서 좋은 경험과 좋은 사람들 만나고 가서 좀 저 자신을 돌아보고 좀 리프레시할 수 있는 그런 오아시스가 될 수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자신을 한 번 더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고 제가 어떤 사람인지 좀 알게 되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좋은 사람들한테 좋은 영향력을 많이 받을 수 있어서 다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뜻깊었던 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나에게 경기 청년 기후특사단이란 새로운 도전이다. 봉사활동은 국내에서만 해봤었는데 해외까지 나와서 봉사활동을 해보는 건 기후특사단이 처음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외 몽골에까지 와서 드넓은 초원 테를지 국립공원에서 나무도 심고 페인팅도 하고 그리고 이제 미래 몽골 귀여운 아이들과 만나서 즐거운 체험 활동들 함께 진행할 수 있어서 정말 정말 즐거웠고 또 이렇게 저희 세계가 넓어지는 것 같아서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저에게 경기청년 기후특사단이란 새로운 세상에 대해서 시야를 넓혀준 기회였다고 생각했습니다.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주는 하나의 굉장히 소중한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시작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와서 깨닫는 것도 많았고 이제 이전의 삶에서 새로운 삶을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고민이 많았었는데 여기에 와가지고 답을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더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알 수 없던 상황들을 이 몽골에 와서 직접 체험해보고 봉사도 해보고 아이들과 어울리기도 하면서 조금 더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는 아이들이 많구나를 깨닫게 되었고, 그래서 정말 ODA에 있어서도 진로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을 해볼 수 있었고, 좀 더 선택지가 넓어지는 시간이었습니다.